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로젠의 재정학 챕터 십 장 정부와 보건의료시장인데요. 우리가 이 절에 해당하는 공공의료보험 체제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 보고 있는데 우리 교재에 보시면 이백칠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메디케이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거기 보시면은 밑에 수급 자격을 한번 볼게요. 메디케이드는 기본적으로요, 저소득층에 대해서 도와주는 거야. 메디케어는 육십오 세 이상이나 장애인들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는 저소득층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까요? 수급 자격 한번 보시면, 수급 자격 한번 볼게요. 자격 한번 보시면, 자, 우선 거기 첫 번째 줄 한번 봅시다. 저소득층 지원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소득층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저소득층에 대한 메디케이드니까 의료보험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저소득층에 대한 의료보험 제도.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 줄 보니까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육십오 년도에 같이 도입됐군요. 메디케어, 메디케이드가 현금 급여를 수급하는 사람에게 의료보험을 지급하기 위해서 도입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에 팔십 년대 입법을 통해서 수혜자 범위가 확대되고 있대요. 그래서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해주는데 수혜계층이 거기 보시면 어, 확대 범위는 주로 편부모 가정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 수혜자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어, 수혜자가 점차 확대되고 있고요. 확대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볼까요? 저소득층 지원 프로그램의 수혜자의 상당 부분을 포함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양친이 모두 있는 저소득층 가구의 어린이도 수혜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편부모 있는 것뿐만 아니라 편부모 가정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또 거기 보시면 다시 세 번째 줄에 저소득층 가구의 어린이까지도 이제 포함되고 있다. 자꾸자꾸 혜택 받는 사람을 늘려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구의 소득이 빈곤선보다 상당히 높은 가구에 또 어린이와 임산부에도 혜택이 부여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 단락에도 보시면 주정부 어린이 의료보험 프로그램 고딕체로 나와 있잖아요. 그거 다음 단락에 보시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수급 대상의 확대는 수급 대상자 수를 대폭 증가시켰다라는 거. 그래서 위에 가보시면 그림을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디피 대비 지출 비중이 점차 점차 커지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재원 조달과 관리 운영은 어떻게 되는데, 재원은 어디서 조달되는데, 네, 그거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줄에 보시면 메디케이드의 재원은 연방정부와 주정부에 의해서 조달된다. 그래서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같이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방정부와 그 다음에 주정부가 예, 조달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줄 볼게요. 연방정부는 주정부에 대해서 매칭 펀드 형식으로 메디케이드의 비용에 대한 지원을 해준대요. 매칭이라는 게 뭔가 말 그대로 뭐, 뭐 매칭되는 게 있어야 돼요. 매칭, 말 그대로 매칭이에요. 매칭 펀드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게 되네요. 야, 그러니까 네가 말이야 하게 되면 나도 이만큼 해줄게. 네가 말이야 십억을 지출하면 나도 거기에 매칭해서 십억을 내놓을게. 이렇게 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줄에 보시면 메디케이드 지출 총액 대비 연방정부 지원액 비율은 최소 오십 퍼센트로 재정 상태가 열악한 주에 대해서는 더 높은 비율. 그러니까 어, 매칭을 이제 비율을 정할 수가 있겠죠. 재정 상태가 열악한 정부는, 주정부는 야, 뭐 투 플러스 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원 플러스 원 할 수도 있어. 아니면 원 플러스 투 할 수 있겠죠. 주정부가 원을 제공하면 연방정부는 야, 너는 재정이 열악하니까 투를 제공할게. 그럴 수 있고, 주정부 중에서 좀 뭔가 캘리포니아나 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어, 재정 상태가 만약에 좋은 지역이 있다라고 합시다. 그 지역 같은 경우는 뭐냐면 두 개를 제시하면 투 플러스 원 이렇게 제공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정부의 재정 상태에 따라서 거기에 비율을 매칭해서 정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방정부의 재원은 거기 일반 재정에서 조달되는 거 알 수 있고, 메디케이드는 거기 보시면 운영은 어떻게 됩니까? 재원 조달은 이렇게 되는데 운영은 주정부가 그냥 직접 운영합니다. 연방정부가 그것까지 다 운영까지 신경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어, 운영은 주정부가 예, 직접 잘 책임지고 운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급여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급여 이렇게 있습니다. 급여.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줄에 각 주정부는 수혜 대상자에게 어떤 걸 지원합니까? 하면 병원의 입원, 입원비, 그렇죠. 병원에 대한 내가 입원을 하게 되면 입원비 같은 것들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의사 진료비, 의사에 대한 진료비 이런 것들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저소득계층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산전 의료 서비스, 그리고 어린이를 위한 예방접종, 그렇죠. 어린이에 대한 예방접종 이런 것들에 대한 의료비를 지출해 지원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지원을 통해 가지고요. 거기 두 줄 내려가 보시면 의료 서비스에 대한 범위를 확대하고 있는데 수혜자는 본인 부담분 거의 없이 진료를 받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에서 운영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주정부가 운영한다고 그랬잖아요. 거기 보시면 다음 단락 보세요. 주정부에게는 메디케이드 운영 방식에 대한 일정한 재량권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 네가 알아서 해 라는 일정한 재량권을 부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죠. 그래서 주정부는 뭐 인두세 방식의 진료비 보상제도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뭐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 봐주시고요. 자, 메디케이드 관련된 건강의 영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애 알았어. 네가 메디케이드 이런 걸 제공했는데, 야, 이 건강에 대한 건강에 대한 어떤 효과가 있어? 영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우선 거기 보시면, 자, 이백칠십오 페이지 밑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줄, 우리는 지금까지 메디케이드 수혜 대상자와 또 비용이 계속 증가했다는 것은 알고 있는데, 이 영향이라는 것은, 자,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과연 저소득층의, 저소득층이 대상이잖아요. 저소득층의 가구에 대한 어떤 건강이 과연 향상됐는가? 이게 이제 관심사가 되는 거예요. 향상되었을까? 요거요. 이해 가시겠죠? 자, 우선 첫 번째 제도 참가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관심사가 이러한 제도에 사람들이 얼마나 호응을 보이고 참가를 하는가, 참가율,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해봅니다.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수혜 자격이 있는 사람의 등록률이 높아야지 사실은 혜택했을 때 의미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메디케어의 어떤 서비스에 대한 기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등록률이 높아야 돼요. 등록률이, 등록률이 높아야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높아야. 음, 과연 그런가 봅니다. 자, 거기 보시면 제도 수혜자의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한 거는 사실이지만 수혜 대상자들의 등록률은 조금밖에. 그래서 수혜 대상자 중에서 거기 네 번째 줄 보세요. 어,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만이 실제로 수혜자가 되었대요. 그러면 이 뭐야? 그러니까 오 퍼센트만 또는 거기서부터 한 이십오 퍼센트 이거만 수혜자가 됩니다. 수혜 혜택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소득층이 이게 많이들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혹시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거기 보시면 몰라서 그럴 수 있고, 수혜 대상자가 되는 것을 이거 어떻게 됩니까? 자랑스러운 게 아니잖아. 당신은 메디케이드의 대상자가 됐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기뻐요? 아, 이게 뭐야? 자기는 그냥 저소득층이라는 거니까 그냥 사람들이 기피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이유는 몰랐거나 몰랐거나 아니면 그냥 오히려 기피를 해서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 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축효과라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목을 구축효과 이렇게 달아놨는데요. 한번 볼게요. 자, 우선 메디케이드 등록자 수가 증가했습니다. 증가하더라도 저소득층 의료보험 가입자의 일 대일 증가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기 보시면 두 번째 줄에 이미 민간 의료보험에 가입한 사람이 메디케어 수혜 자격을 획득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미 만약에 이 사람은 저소득층이거나 아니면 그런데도 거기 보시면 민간 의료보험에 민간 의료보험에 가입할 수가 있잖아요. 보험에 가입한 경우, 가입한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돼? 그럼 정부의 메디케이드에 가입하게 되면 이 민간의 의료보험에 가입한 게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의료보험 가입자 수 자체는 변화가 없어요. 이제 메디케이드는 증가했지만 민간 의료보험이 감소했으니까 전체적인 측면에서는 어 그냥 어 총수 의료보험에 가입한 사람의 수는 증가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줄 끝에 가보시면 이게 바로 공공의료보호 제도가 민간 의료보험을 구축한 걸로 봐야 된다. 그래서 메디케이드에 메디케이드에 가입을 하게 되면 가입 증가로 증가는 민간 보험에 대한 민간에 대한 보험에 가입을 밀어내는 거죠. 가입을 구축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은요, 어, 그래프로 설명이 나와 있는데 한번, 한번 볼게요. 한번. 자, 제목을 보세요. 제목. 공공의료보험이 민간보험을 구축하는가? 예, 그래서 우리가 요 예산선하고 무차별곡선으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뭐, 어, 무차별곡선의 형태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밑에 수평축에는 의료보험입니다. 의료보험. 자, 수직축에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예, 기타 재화예요. 기타 등등의 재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거기 보시면 예산선이 어떻게 돼 있냐면 원래 이런 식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나는 관심사가 이제 보통 의료보험이 관심사니까 여기다 의료보험을 놓은 거예요. 의료보험이라는 서비스, 재화를 얼마나 서비스를 받을 것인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거기 보시면 우리가 정부가 공공보험을 제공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얼만큼 제공해 줬습니까 하면은요, 여기 보시면 예산선이 옆으로 이런 식으로 증가하도록 제공해 준 거야. 근데 이거 이상 받지 못하도록 혜택은 요만큼만 받도록 한 거야. 그럼 예산선이 이 검정 색깔에서 이렇게 하늘 색깔로 변한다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거기 보시면 A번 한번 볼게요. 민간의 보험에 상대적으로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 이거는 뭐냐면 무차별 곡선이 이 민간의 의료보험에 대해서 가치가 사람마다 다른 거. 이거 아시죠? 이거 간단한 미시경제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의 사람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한 명, 두 명, 아이고, 두 명, 세 명, 이렇게 돼 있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사람 A 사람은요, 이 의료보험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야. 한계 대출이 되게 큰 사람이죠. 그래서 무차별 곡선이 이렇게 가파른 사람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어, 가운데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B에 해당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무차별 곡선이 음, 조금 그냥 완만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이고요. 세 번째 마지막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어, 파란 색깔로 할게요. 어, 세 번째 C는요, 어, 공공보험 도입 이전에 보험에 전혀 가입하지 않은 사람이야. 무차별곡선이 굉장히 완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이해가 있죠? 자, 세 사람의 선택이 달라져요. 여기 나와 있는 A라는 사람, 빨강이 사람이 이제 만약에 여기 접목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A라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무차별 곡선이 굉장히 가파르잖아. 그럼 이 사람은 거기 어떤 점을 선택합니까? 이 점을 선택해. 이렇게. 굉장히 가파른 거니까. 이 점을 선택하는 것보다 효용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아, 됐어요. 저는 그냥 서비스 안 받아요. 이렇게 된다고. 아니, 자기가 자, 자기 돈 내고 의료보험을 가입한다니까요. 자, 그러면 가운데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끝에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의료보험에 가입을 해요. 거기 보시면 이 사람은 쬐끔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요 점을 선택해서 효용이 증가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 이제 B고요. C와 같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C라는 사람은 아예 의료보험에 가입을 하지 않았던 사람이야. 그래서 무차별곡선이 여기다 그냥 한꺼번에 그릴게요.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여기를 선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이 사람은 민간보험에 아주 많이 가입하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공공의료보험이 등장해도 그냥 서비스 혜택을 받지 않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거기 한번 보시면 첫 번째 A의 경우에는 해설을 보세요. 공공의료보험제도의 도입이 민간보험 가입자 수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근데 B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공공의료보험제도의 도입은 민간의료보험제도를 구축하는 효과가 생겨요. 만약에 자기가 이만큼 하고 있었는데 서비스를 이만큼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로서 요 사람 경우에요. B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정부가 의료 서비스를 이렇게 제공을 해주게 되는 거니까 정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을 받고 그 다음에 이 B와 관련된 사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포기하는 거야. 여기서 이만큼 자기가 구입했던 것을 포기하는 겁니다. 포기하게 돼요.
포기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 민간의 부분 요 녹색깔만큼을 구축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는 공공의료보험제도가 도입되기 이전에는 민간보험에 전혀 가입하지 않았었는데 의료보험 수혜자가 되는 거니까 이 경우는 구축되는 효과가 없게 돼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이제 구축이 됩니까? 하면은 요 B와 같은 경우가 이제 구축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 예산선 그림을 그려가지고 나타내는 게 거기 나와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자, 첫 번째 줄, 정부가 무료로 공공의료보험제도를 도입했고 시장에 재판매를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 혜택 받은 걸 딴 사람한테 판매를 할 수 없는 거야. 그런 경우에는 예산선이 이렇게 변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만큼 더 증가한다는 거, 그걸 중심으로 잘 해가지고요. 그림하고 같이 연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거는 바로 그 그림 얘기하는 거니까 뭐 약간 특이한 형태의 현물 보조다라고 생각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 보시면 B와 같은 마지막 세 번째 단락에 볼게요. 메디케이드 의료보험 무료 제공을 감안하게 되면 어느 정도 구축 효과는 감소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B와 같은 상황이 항상 일반적이라고 보기는 그렇고 A도 있고 C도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밑에 실증 증거에서 메디케이드 수급자 확대는 과연 실질적인 효과가 있었는가라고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줄에 보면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메디케이드 등록이 증가하고 민간 의료보험 가입이 줄어들게 됐는데 이 구축 효과가 의미가 하는 상황과 구축 효과는 맞는 얘기지만 인과관계는 명확하지 않다. 그래서 미국의 경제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에 과연 다른 요인을 통제하지 않고서는 좀 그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지 않겠냐라는 게 거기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이백칠십칠 페이지 밑에 거기 내용을 한번 보시면 메디케이드 확대 적용을 했더니 두 번째 단락 볼게요. 저소득 계층의 건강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었냐라고 하면요. 대부분의 연관은 어떻게 됐다? 그래요. 구축 효과가 발생하긴 하지만 세 번째 줄 볼게요. 메디케이드 확대는 다양한 의료 서비스를 저소득층에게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되었고 새로이 적용 대상이 된 사람들의 건강 상태를 향상시켰다는 결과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나오게 되는 거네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나라의 국민건강보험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